이번 둥지 탈출 장소가 어디라고 했죠?
캄보디아입니다.
자, 여기 캄보디아는 진짜 이 앙코르와트를 보러 가야죠.
음.
멋지다. 가보고 싶다 진짜.
여긴 진짜 기가 막히게 숲속에 저 이게 불가사의잖아요.
우와.
와.
사랑하는 부모님을 위해 왕의 연못에 숨겨진 보물을 찾아 선물하시오.
저게 뭐예요?
아, 밤에 도착했다.
아, 밤에 도착하는구나.
숨겨진 그 단어에 대한 키워드를 찾았잖아. 우리가 그걸 가기에는
너무 늦었어.
너무 시간이 늦었어. 숙소를 잡아야 해, 일단은.
트.
Yes.
Yes. 탁시야, 탁시. V.
Is there a room? Yes. One room, two bed. Four people. Yeah, two room.
One room, four people.
No, two room, four people.
Ten dollar for one room.
오, 완전 싸.
야.
야!
한 방에.
근데 뭔가 좀 불안해. 그래서 갑자기 싸면.
근데 십 달러짜리 같았을 것 같아. 방 한번 보면 알겠지.
어, 나 괜찮네.
어,
괜찮은데?
괜찮아.
와, 만 원짜리 치고 괜찮다.
진짜 괜찮다.
어.
그렇죠.
어.
어떤 원래 가방. 우리 거울 볼 일 없잖아, 솔직히.
그치.
그치?
남자들이 한번 거울 볼 일 있나?
볼 일 없다고 거기다가 가방 올려놓는 거잖아요.
귀여워.
쪼리가 더 편하다고?
응. 어, 숙소를 잘 잡았네.
그러네.
앙코르와트에 가까우니까 여기가 여행하는 분들이 많이 오는 건가 봐요.
중심가의 숙소를 잘 잡았네요.
아, 맛있겠다. 뭔가 다.
이런 거.
야, 저거 가볼래? 저기 막 피자도 있고 막 그런데?
아, 여기 비싸 보인다. 아닌가?
약간 비싸 보이는데?
근데 막 비싸거나 그러면 어떡해?
그니까. 무섭다. 인정?
비싼
어, 비싸진 않, 비싼 건 아닌 것 같은데?
비싼 거야.
그렇게 비싼 건 아니야. 골라봐.
근데 좀.
근데 여기서 제대로 먹고 우리가 미션을 잘 수행한다면 비싼 가격은 아닌데.
레기나.
그럼 메뉴를 몇 개, 세 개만 시킬까?
안 돼.
나 못 들었어. 안 된다는 거. <laughs> 못 들었어.
나 못 먹고 싶은데.
어? 아니야?
Can I have an order?
그거는 왜 이렇게 쌌어?
One pizza.
어, 맞아. One carbonara sauce and
그거 아니야.
Fried rice.
Yes.
말하지 왜 말 못했어요? 미안해서?
아니, 그 돈이 좀 걱정됐었어요.
돈이 걱정돼서. 확 덮어버리잖아. 더 시킬까 봐.
아이고, 총무가 완전히 칼이네, 칼.
야, 야무지다, 야무져.
보지도 못하게.
미안하다.
어제 우리가 천 원 썼어.
어?
아, 천 원을 썼다고.
One, one bottle only twenty-five cents. The sun one thousand riel.
돈 내야 되잖아. 뭐 알아서 내겠지 뭐. 뭐 알아서 내겠지 뭐.
그래, 물 사는 거 같다 뭐라 그러지 말자. 그죠?
아, 저거 써서 사 인분 시키자고 말을 못했구나.
미안해서,
뭔가 찔리는 게 좀 있었어.
물을 왜 마셨어?
어?
물 마셨어? 뭐 사 먹었어? 돈이 어디서 났는데?
돈 내일 내래. 오늘.
우리 돈으로?
당연히 그러면 돈이 있겠어?
어감이 멀었어.
에이.
Thank you.
아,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여덟 조 아닌가?
아, 뜨거, 아, 뜨거. 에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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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야.
맛있어.
아침에 피자가 음. 들어가냐?
뭔들 안 들어가.
애들은 애들이야.
잘 먹는다.
음. 소금이 없잖아.
근데 유진이 김치찌개 생각 안 했어요, 저 때? 피자 별로 안 좋아해요.
계속 김치 먹고 싶었어요.
그죠?
네.
자, 이제 미션 하러 가자.
Where is 뚝뚝?
The tuk-tuk in front. If you want, I can call come here.
그럼 앙코르와트 유적지까지는 툭툭이 타고 가기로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버스나 이런 게 좀 없나 보다.
여기 네 명 다 타자고? 어떻게 타?
네 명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가방을 앞으로 매, 가방을 앞으로. 이렇게.
날것 같은데?
이게 가장 싼 교통수단이 되는 거야.
이게 제일 좀 흔한 교통수단? 그런 거예요.
អរគុណ.
친절하시다.
Bye. Bye. Very very អរគុណ. I love you.
근데 여행 가서 저렇게 친절하고 착한 사람 만나면 그렇게 고마웠어.
그리고 나도 잘해야겠다는 생각 들지 않아요?
대체 어디 가는 거야? 왔다 갔다.
뭐 지금 뭐 또 사 먹는 거예요?
저 뭐예요?
How much is it?
뭐예요?
아, 뭐, 뭐? 메뚜기랑 귀뚜라미.
귀뚜라미 맞나? 귀뚜라미.
먹고 싶어? 그럼 먹어.
원래?
수정이 저런 거 무서워하지 않아요?
저 벌레 안 무서워해요.
아, 벌레는 또 괜찮아?
네, 곤충은 안 무서워해요.
아, 근데 후회할 것 같아, 나는.
어머나, 어머나! 이게, 이거 무슨 맛이지?
단백질 맛.
살아있는 건 아니지.
근데 저거 생각보다 빠, 번데기 맛일 것 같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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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먹어봐. 먹어볼래?
먼저 먹어봐.
같이 먹어보자.
야, 가위바위보 진 사람 한 명씩 먹기.
오케이.
어, 어. 아, 솔직히 먹어야지.
아니, 먼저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먼저 먹어보기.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빨리. 안 내면 진 거.
주한이는 지금
주한이 못 먹어. 자신 없어, 주한이.
주한이 싫었어요?
네, 너무.
너무 싫어.
벌, 벌레가 제일.
야, 야, 빨리. 안 내면 진 거.
야, 너 안 해.
해야 돼. 안, 안 내면 진 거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이게! 보증 내려다 말았는데.
아, 소름 돋아.
이거 괜찮은데?
무슨 맛인데?
맛있어.
아, 거짓말.
번데기 맛?
아니야, 진짜 맛있어.
달아?
응. 매콤해.
많이 먹어.
진짜 맛있다니까?
저게 벌레 튀김이라 그러니까 못 먹을 것 같아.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계속 먹었어요. 먹어, 진짜로. 진짜, 진짜. 거짓말.
한 번 더 할래?
한 번 더.
가위바위보?
아, 우리 셋이
안 내면 진, 안 내면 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먹기 싫어.
좋았죠?
근데 저거 새우튀김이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돼.
아니, 아니. 발가락.
발가락.
꼭 먹어야겠어?
이거 이거.
아! 냄새, 냄새 맡아.
근데 너무 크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아, 아, 못 먹겠어. 에이, 상남자인데.
팔, 칠. 아, 맛있다, 진짜. 참고 먹어봐. 참고 먹어봐.
못 먹어, 못 먹어.
다시 다시. 오케이.
그러면 안 되지, 사람이.
아, 맞습니다.
먹었어.
먹었어?
맛있어?
어우, 음. 맛있네.
맛은 괜찮았어?
맛은?
맛은 괜찮았나?
맛은 괜찮았어.
새우 맛?
약간 그냥 튀김 맛이었어.
튀김 맛?
오.
저기 양념이 강해서.
다 먹었어? 들고 다니는 거야?
오메.
벌레 쫓아온다. 제발 제발 제발. 벌레 쫓아.
벌레 먹으면서 동물 저렇게 <laughs> 무서워하다니.
아니 원숭이가 저기
벌레 벌레 줘 벌레.
벌레 때문에 그래. 아까 그 먹을 게 있으니까.
아, 냄새, 냄새 맡고 왔나?
그래, 그거를 봉지를 봉지를 누가 다, 다.
아, 진짜 무섭다. 아, 진짜 무섭. 아.
봉투를 주면 되는데 봉투를 줘.
뺏겼어, 뺏겼어. 어떡해.
그래, 봉투를 줬어야지.
아,
아니, 그게 그 원숭이가 그 벌레 쫓아가는지 몰랐어요.
아, 지금도 울려 그래.
진짜 웃겨.
쟤 먹는 거 봐, 쟤 먹는 거.
쟤 완전히 자리 잡았다 저거. 와.
애기야, 애기 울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도 그랬어.
근데 나 같아도 울었을 것 같아.
다 멤버들이 다 피하고 안 잡아줘서.
야, 남자들이
아니 그게 진짜로 원숭이가 그냥 지나가는 줄 알았어.
아,
주하나 해줬어야지.
아, 진짜 지나가는 줄 알았어.
하려 그랬는데 도망가가지고.
도망갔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있다.
어디?
야, 저거 뭐, 뭐 어떻게 가라는 거야?
어디 어디 어디?
아니야.
어디 어디 있어요? 깃발. 안 보이는데?
오! 대박.
진짜 저기까지 가야 돼?
봐봐.
그, 그 종이야 거기.
들어가도 되는 데인가 봐요.
아까 꼬마애들 막 놀았잖아.
응, 응, 응.
형이 수영 전공이잖아.
맞아, 너가 수영.
아니, 아니 잠깐 이거 그거랑 이거랑 다르지.
저기까지
여기 뭐 이상한 거 나오면 나 아, 겁이 엄청 많은 사람이야.
야, 가깝다.
하나도 없어.
맞아. 우리 그냥 깔쌈하게 가위바위보 어때요?
근데 저기서는 아니 재준이는 혼자 갔다 오지 그랬어.
아 이게 너무 무섭더라고. 아, 안 보이니까.
아니 그냥 다 같이 신발 벗고 다 같이 가자.
다 같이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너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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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따뜻한데?
없을 것 같은데.
어.
신발 어떻게 신고 해?
아, 느낌 이상해. 으.
오, 좋아.
어.
입수도 하고. 야, 나는 좀 최대
아니 어쩔 수 없어요. 바지까지 젖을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많이 안 깊네.
거의 다 왔어.
야, 너 양, 신발, 양말 벗었냐?
물은 허벅지까지 찼고.
아, 이게 이게 그냥 수영장이랑 다르다니까?
어, 발 빠져, 발 빠져. 빨리 움직여야 돼.
아, 밑에가 흙인가 보다.
음.
막 빨리 발이 빠져나 봐.
재준이가 수영에 가서 가면 금방 갔을 텐데.
아! 아!
아, 아, 주한이가, 주한이가 갖고 오는구나.
가! 야, 발!
좋아. 왜? 이게 뭐람?
아,
대대 멀고 먼 길을 떠나야 합니다.
이제 어디로 가? 뚝뚝 타고 가?
그럼 뚝뚝 타고 가야 되지 않을까?
어디로?
저기 목적지까지.
야!
어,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제발 알아라.
Uh, the museum.
Museum.
But uh, not in uh, Siem Reap.
박물관?
It is stay in uh, Phnom Penh.
아, 수도까지 가야 돼요?
여기 다른 곳에 가야 되나 봐요? 다른 곳 가야 돼요?
네네. 다른 지역.
다른 지역을 가야 돼?
그러면서 저기까지 가려고 그러면 또 차비가 만만치 않을 텐데.
일단 이거 일단 적어두고. 여기에 프놈펜에서, 프놈펜에서 시엠립으로 오는 방법이 있는데 이걸 우리가 그냥 반대로 따라하면 되는 거잖아. 운영하는 대형 버스나 미니밴이 하루에 하루에 수차례 있대. 가격은 오에서 이십. 탈 수 있어. 탈 수 있거든. 가는 시간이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뭐? 뭐?
거기서 잔다고 생각하면 돼, 그냥.
내 티켓은?
이거 먹어. 이거 신발 벗고 타는 거 아니야?
오, 대박. 왜, 왜 놀래?
왜, 왜 놀래요?
어머!
아! 침대.
야외 버스야?
아니, 버스 안에 침대가 있어?
침대.
어.
어머, 신기하다. 저게 슬리핑 버스구나.
이런 거일 줄 몰랐어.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데?
아, 내가 안 하면 안 돼?
나도 안 해야지.
나 안 해 할 건데?
아니, 내가 안 해야지.
나도 안 해.
너 왜
가위바위보야. 아니, 뭐
안 내면 진 거.
이게 완전 좋아. 나 이런 걸 원했어.
가위바위보.
아, 진짜 에바야. 짜증나.
진짜 남자들 봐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야, 니네, 야, 제대로, 제대로 하고 여행하고 왔다, 야.
근데 정말 신기했겠어요. 이렇게.
아, 저런 버스가 있네.
어, 엄청 신기해.
개멋있어, 개재밌어.
떨어질 것 같아. 와우. 어떻게 저 이렇게 출렁거리는데. 오, 쓰리디. 네, 재밌겠어.
진짜 무서워. 나 잠 다 깨.
아니, 우리 재준이랑 주한이는 아주 신났어요.
បាទសូមស្វាគមន៍ចំពោះការអញ្ជើញមកធ្វើដំណើរតាមរយៈរថយន្ត China Big Transport ហើយឆ្ពោះទៅកាន់រាជធានីភ្នំពេញបាទថ្ងៃនេះផងដែរ
이건 아예 가면서 숙박되면서 일, 일석이조.
오지 보내야 되겠다. 음. 그러네.
아, 세, 하루가 지났네.
밤새 온 거죠, 밤새.
I'm into something good.
이게 메콩강이잖아요.
아.
음, 캄보디아 수도 프놈펜.
To have my moment in the sunshine. Now I know I'm into something good. When I wake up and the birds are singing.
일단 이쪽이 필이야.
잘 잤어?
필로 가는 거예요, 주한이?
주한 씨 반대거든요.
물어봐야 될 것 같네.
이쪽.
저쪽 아니야?
아, 맞네! 이야.
아니, comple mission complete. 아니, 맞지?
맞겠지. 어꾼.
깃발이다.
어, 깃발이다.
아,
어, 깃발이다.
얼마나 반가웠어.
와.
다 왔다. 드디어. 드디어 최종 미션까지 도착.
집 가는 거야?
주한이가 또 다른 세상에서 또 다른 친구들이랑 좋은 경험을 하고 온 것 같아가지고
앞으로 본인이 운동하는데도 뭐 조금 도움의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
자기가 많이 나서가지고 많이 일을 처리하고 하는 거 모습만 봐도 그냥 기분 좋고 대견했어요.
그래요, 굉장히.
좀 힘들었지만 집에 오고 싶었지만 그래도 그 미션 임무를 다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왔다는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아주 뿌듯하더라고요, 마음이.